안녕하세요. 백여우 이블리티비입니다. 아, 제가 어, 간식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국물 떡볶이를 어, 밀떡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요. 오뎅이랑 그리고 떡볶이 소스로 제가 어, 여기 첨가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집에 있는 고추장과 그리고 마트에서 파는 고추장 배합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약간 얼큰하고 국물도 떠먹을 수 있는 밀떡으로 어, 마트에서 샀거든요. 그렇게 짜지 않고요. 간이 달달하면서 좀 얼큰한 것 같아요. 네, 약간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매운 고춧가루 약간 하고 그리고 청양고추를 썰어서 집어넣으면 더 맛있는 떡볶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백여우 이블리티비는 다음 영상으로 놀러 올게요.